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전하는 말씀의 본문은 창세기 35장 16절에서 29절까지이며 오늘의 요절은 창세기 35장 18절입니다. 그가 죽게 되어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 불렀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를 베냐민이라 불렀더라. 창세기 35장 18절 말씀입니다. 아기가 태어난다는 것은 가정의 큰 축복입니다. 그런데 베델에서 에브랏까지 먼 길을 이동한 탓인지 라헬은 아기를 낳다가 난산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아기가 태어나서 기뻐야 하는데 라헬의 죽음으로 슬프고 고통스러운 날이 된 것입니다. 라헬은 세상을 떠나면서 아이의 이름을 슬픔의 아들이라는 뜻인 베노니로 불렀지만 야곱은 오른손의 아들이라는 뜻인 베냐민으로 이름을 바꿔 불렀습니다. 자식의 이름에는 부모의 소망이 담겨 있습니다. 라헬은 그의 혼이 떠나려 할 때에 아들의 이름을 베노니라고 불렀지만 야곱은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아들의 이름을 베냐민이라고 바꾸어 불렀습니다. 부모님은 그래야 합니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자녀에 대한 기대와 소망을 놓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때론 실망스러운 상황이 와도 믿음으로 이름을 짓고 기도하는 부모가 되어야 합니다. 베냐민을 포함해서 야곱에게는 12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기대와 소망대로 이 아들들이 후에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함께 12지파의 조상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자녀들을 축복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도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늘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부모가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받는 자녀는 절대 망하지 않습니다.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